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우리 교단에서 지키는 환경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천지 만물이 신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즈음에 환경주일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어떤 결단들이 있을 것인가, 그런 이야기를 잠깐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세 주제입니다. 첫 번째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시편을 읽다 보면 시편의 내용 가운데는 우울하고 안타깝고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해서 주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는, 이렇게 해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하는 내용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았던 분들이 많이 있구나. 그런데 그런 시편들이 많이 포진하고 있는데 오늘 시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기쁘고 즐거워서 올려드리는 시편 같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 절을 보면 은혜 충만한 시인의 마음이 담겨 있는데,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도대체 뭘 봤길래 이렇게도 놀라운 아름다운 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 것일까요? 천지 만물을 본 것입니다. 삼 절을 보았더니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니 얼마나 놀라운지 모르겠다는 것이죠. 칠 절을 보았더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팔 절을 보았더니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어두컴컴한 하늘에 의해서 빛나는 별들을 보면서 놀랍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저런 별들을 만드실 생각을 다 했단 말인가. 들판에서 뛰어노는 소나 양들을 보면서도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우리에게 어떻게 저런 선물을 주셨단 말인가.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들이나 물속에 돌아다니는 물고기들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작품이 너무나도 놀랍다, 이런 고백을 남기고 있는 것이죠. 천팔백 년대 미국의 시인이었던 월트 휘트먼이라고 하는 시인이 나 자신의 노래라고 하는 시를 썼는데, 청개구리는 최고의 걸작품이다. 땅에 뻗은 땅, 딸기 덩굴은 천국의 응접실을 장식할 만하다. 고개를 숙인 채 풀을 뜯는 소는 어떤 조각품보다도 훌륭하다. 그리고 한 마리 새양지는 몇 억의 무신론자들을 깜짝 놀라게 하기에 충분한 기적이다. 시편 팔 편의 저자 시인처럼 월트 휘트먼도 천지 만물을 보면서 무신론자들이 이것 보고서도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깨닫지 못한다는 말인가, 그렇게 시를 쓰고 있는 것이죠. 몇 년 전에 제가 티비 프로그램을 보다 보니까 물리학자 한 명이 나왔습니다. 그가 이런 이야기를 실제적으로 하더라고요. 나는 물리학자이고 무신론자입니다. 그런데 물리학적으로 이 우주를 이것저것 설명을 하는데 설명을 하면서 저의 과학적인 지식과 물리학적인 지식을 가지고도 풀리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창조주, 창조주. 그 무엇인가 어떤 존재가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나 저의 지식으로는 풀 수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천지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거 우리는 믿지만 세상 사람들로 인정하지 않을래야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창조 질서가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튼 천지 만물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도 감탄할진대 살아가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천지 만물을 보시면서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감동하며 감격하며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저쪽 교회에 있을 때 우리 어르신들, 나이 드신 어르신들을 청춘부라고 하는 이름으로 그렇게 모여서 어르신들에게 이런 교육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나이 늙지 않는 방법 두 가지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면서 권사님 한 분에게, 권사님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아유, 벌써 팔 학년 이 반 됐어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팔 학년 이 반이라고 하지 마시라고, 우리나라는 육 학년까지밖에 없다고, 칠 학년이 어디 있고 팔 학년이 어디 있냐고, 앞으로는 육 학년 이십이 반이라고 하시라고 제가 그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는 육 학년, 육 학년으로만 사는 거야. 팔 학년이 어디 있어? 팔 학년이라고 하니까 자꾸 늙는 거지. 그러니까 육 학년이라고 하면 안 늙는 거예요. 제가 이제 올해 육십 되었어요. 어디 가면 저보고 몇 학년 몇 반이냐고 물으면 오 학년 십 반이라고 얘기할 것 같죠? 저는 사 학년 이십 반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사시는 거예요. 그렇게 사 학년으로. 삼 학년 삼십 반이라고 해도 되는 거죠. 그러면 욕할 것 같으니까 그냥 사 학년 이십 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말하기 나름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그 청춘부 어르신들하고 가을에 단풍 구경을 한번 갔는데 어떤 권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아우, 단풍 곱다. 곱긴 고운데 너도 떨어지고 나도 떨어질 텐데 하, 아쉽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권사님 왜 그러시느냐고, 고운 것만 말씀하시고 고운 것만 보시라고, 예쁘다 예쁘다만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시면 그러면서 아, 세상에나 세상에나 감탄하면서 보시라고, 세상에나 세상에나 너무 예쁘다 곱다 이런 말씀만 하시라고, 이게 바로 젊어지는 비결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느 어르신 보니까 겨울에 눈이 내리는데 눈 내리는 것 보면서 아우, 눈 내리는 거 좋긴 한데 괜히 길 나섰다가 다리 부러지겠네. 아니, 눈이 내리는데 벌써 다리가 부러져 있어. 이분은. 눈이 내리면 긍정적으로 보면 내년에 풍년 든다는 거거든요. 눈이 많이 내리면 누군가는 풍년을 생각하는데 눈이 많이 내리는데 누군가는 다리가 부러지는 것을 생각을 하고 있으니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천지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저 하늘에서 저렇게 예쁜 눈꽃송이를 쏟아 부으실 생각을 다 하셨단 말인가. 아, 세상에나 세상에나 예쁘다 곱다, 눈 많이 오면 내년에 풍년 든다는데, 이렇게 긍정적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편 팔 편의 기자는 천지 만물을 보면서 세상에나 세상에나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렇게 노래를 할 줄 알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이야 초여름입니다만 어느 교회가 가을에 단풍 구경을 밖으로 나갔던가 보죠. 그래서 야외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마침 그 옆을 지나가던 세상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지나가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교회는 안 다니는데 저희들이 믿는 신이 참 대단하긴 대단해. 이 단풍 예쁜 것 좀 봐, 그러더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이렇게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무쪼록 부디 비옵기는 천지 만물을 보시면서 늘 감탄하면서 감동하면서 살아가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두 번째, 지구별이 아파요. 오늘날 지구별에 발생한 문제들이 너무나도 심각합니다. 과연 시편 팔 편의 기자가 오늘날 와서도 천지 만물을 보면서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고 노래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생각을 해보면 고개를 갸웃할 수밖에 없습니다. 프란츠 알트라고 하는 분이 생태주의자 예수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의 한 꼭지가 이렇습니다. 우주 공간에서 지구별이 마침 지나다니는 작은 별 하나를 만나게 된 거예요. 그 별이 지구별에게 묻습니다. 너 잘 지내니? 그랬더니 지구별이 하는 이야기가 그렇지가 못해. 나는 인간을 태우고 다니거든. 그러자 낯선 별이 지구별을 위로한답시고 하는 말이 이랬다고 그럽니다. 까짓 거 신경 쓰지 마. 금방 사라질 거야. 그랬다는 거예요. 지구 이렇게 살다가는 망합니다. 환경오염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구별이 몸살을 앓고 있다 할 때에 지구의 평균 온도가 일 점 오 도가 올라갔다고 그럽니다. 일 점 오 도 그러면 별것도 아닌 것 같죠? 에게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코로나 때 삼십육 점 오 도가 평균 온도인데 일 도만 올라가서 삼십칠 점 오 도이면 어떤 건물도 못 들어갔습니다. 일 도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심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일 점 오 도가 지금 지구 평균이 올라갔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심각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하여서 북극의 빙하는 녹아내리고 있고요. 때문에 머지않아 물에 잠길 섬나라도 있다고 그럽니다. 녹아내린 빙하 덩어리 위에 위태롭게 앉아있는 북극곰을 바라보는 일들은 이제 뉴스거리도 되지 못합니다. 비가 살짝 내린 이후에 승용차를 보면은 얼마나 먼지가 많이 묻어있는지 미세먼지의 심각성을 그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최근 본 영상 몇이 마음을 안타깝게 했는데 해변에 죽어있는 고래 뱃속에는 다량의 비닐과 플라스틱이 들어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붙잡혀 육지에 올라온 거북이 콧구멍에서 십 센티미터 길이의 음료수 빨대를 끄집어내는 영상을 보면서는 차라리 눈을 감고 말았습니다.
플라스틱 공포는 동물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편하게 먹고 마시는 이 편의점 생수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되었다는 보고입니다. 나도 모르게 이 몸속에 플라스틱을 비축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지구별이 총체적인 난국에 빠져 있습니다. 몸살을 앓고 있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호주는 불이 나서 몇 개월을 타들어갔습니다. 호주를 다 태울 듯이 태우더니 우리나라도 지난 봄에 경상도 지역에 불이 한번 붙더니 얼마나 심각하게 많은 분야를 태웠습니까? 기후 변화로 인해 지구 곳곳이 이렇게 타들어가고 있다고 보셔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아무튼 지구별이 심각한 것은 사실입니다. 비가 한번 쏟아졌다 그러면 옛날엔 게릴라성 호우라고 그러더니 그 정도도 아니죠. 물폭탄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일 년에 반 분량이 하루 이틀 만에 다 쏟아지는 지역도 있다고 그럽니다. 어제 뉴스 보니까 나이지리아에서 물폭탄이 쏟아져서 백 명 이상이 죽어나갔다고 하는 것 안타깝게 보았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사막에 눈이 내렸다고 그러고, 미국에서는 폭설이 한번 쏟아지면 사람이 완전히 움직일 수 없는 지경에까지 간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작년 여름은 더워도 더워도 너무 더웠죠. 폭염의 염천이라는 말이 작년에 있었습니다. 염자, 염천의 염자나 폭염의 염자나 저게 불화자가 지금 두 개 탑으로 쌓여 있는 모습입니다. 불화자 위에 불화자가 들어있으니 이게 얼마나 덥다는 이야기이겠습니까? 그런 날씨였는데 마침 기독교 방송을 듣던 중에 환경 전문가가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전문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앞으로 올해 여름이 가장 시원했던 때로 기억될 겁니다. 작년에 그 말을 하니까 올해 여름은 얼마나 더 더울 것인가, 내년 여름은 또 얼마나 더 더울 것인가, 매년 여름이 역사상 가장 시원했던 때로 기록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올 여름 다가오는 것이 두려울 정도입니다. 이럴 정도로 창조 질서가 파괴되어 있고 지구가 몸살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번째 주제, 한 가지만이라도. 우리 교단에서는 이십 년 전부터 몽골에 나무 심기를 하고 있어요. 이름하여서 몽골 은총의 숲이라고 말을 합니다. 교단에서는 매년 목회자들을 초청해서 몽골에 나무 심는 운동을 전개하고 있는데, 저도 이천십구 년도 유월에 초청받아서 다녀올 기회가 있었습니다. 몽골을 다녀오면서 제가 심각하게 느꼈던 것은, 도시에서 몽골 은총의 숲까지 두 시간 반 정도 걸려서 가는데 두 시간 반 정도 걸려서 가면서 주변에 나무 한 그루를 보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와, 몽골의 사막화가 저 정도이구나. 드문드문 풀들이 나 있는데 그 가난한 풀들을 먹겠다고 양들이 거기에 널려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니 몽골에서 모래바람이 넘어온다라고 하는 것이 그때서야 이해가 되었고, 우리 교단에서 어떻게든 몽골의 나무 심기 운동 시작한 것은 참 잘한 일이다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장지오노의 나무를 심은 사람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두껍지는 않습니다. 애니메이션으로도 만들어져 있으니까 각 가정에 돌아가시면 아이들하고 유튜브에서 나무를 심은 사람 꼭 한번 보시면 좋겠다 합니다. 저자는 어느 날 한때 사람들이 살았지만 지금은 황무지로 변한 곳을 찾아갑니다. 며칠 동안 메마른 땅 이곳저곳을 걸어다니던 저자는 목이 말라 지칠 즈음에 뭔가를 심고 있는 양치기 노인을 한 명 만나게 되죠. 마침 저녁도 되었고 그래서 그 집에 가서 묵게 되는데 노인은 말이 많이 없었습니다. 탁자 위에다가 도토리를 널려놓고 굉장히 실한 녀석으로만 골라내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었더니 양을 몰고 그는 나가서 곳곳마다에 그 도토리를 심고 있었던 것입니다. 나무를 심은 사람의 등장을 하는 노인의 이름은 엘제아르 부피에입니다. 이기심과 탐욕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모두 마을을 떠나고 돈을 벌기 위해서 베어낸 나무를 베어낸 땅은 폐허가 되고 새와 동물들도 다 사라졌습니다만, 이를 안타깝게 여긴 이 양치기 노인은 사십 년 동안 혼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거기에 계속 나무를 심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후에 어찌 되었는지 아십니까? 물이 돌아왔고 새들이 돌아왔고 토끼가 돌아왔고 그리고 결국 사람들이 돌아왔고 마을이 형성되었고 국가에서는 공원으로 지정을 하는 일까지 벌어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보기에 우리 교단에서 몽골에 나무를 심고 있는 것은 엘제아르 부피에 같은 그러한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한 가지만이라도, 한 가지씩이라도 뭔가 해보자, 뭔가 해보자 그런 의지를 표현하는 것 아닐까요? 이미 사막화가 한참 진행되고 있는 몽골에 나무 심기는 이게 만만한 게 아닙니다. 심는다고 그냥 자라는 게 아니에요. 일 미터 땅속 밑은 얼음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곳에 처음에 심고 실패한 것 이후에 풀을 쫙 심어놓고 풀을 뒤집고 풀을 심어놓고 풀을 뒤집고 그래서 거름의, 거름으로 만든 다음에 그 뒤부터 나무를 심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나무 심기 시작한 지 십 주년이 되었을 때 제가 방문한 것인데, 우리나라 같으면 벌써 한참 하늘로 솟아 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보다 십분의 일 정도 속도로밖에 자라지 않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 겨우 여기 허리춤까지 올라온 나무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도시에서 거기까지 두 시간 반을 가는 동안 나무 한 그루를 본 적이 없는데 나무를 심었더니 새들이 돌아오고 토끼가 와 있고 물길이 잡히고 그러면서 정말 놀라운 현상들이, 새들은 날아올 수 있다 하지만 토끼는 도대체 어떻게 왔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얻은 정답은 하나님이 밤에 몰래 갖다 놓으셨구나. 이거밖에는 정답이 없어요. 어떻게 오느냐고, 어떻게 와.
이사야 사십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내가 헐벗은 땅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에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돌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막 같은 곳에 나무를 심겠다고 말씀하시니 그건 누가 심으실까? 누가 심을까요? 사람이 심어야죠. 사람이 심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숙제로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세 가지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보기엔 너무나도 좋았던 지구별이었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고 누구나 감탄하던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어느 순간부터 지구별은 몸살을 하며 아프기 시작을 했습니다. 나이든 세대는 어떻게든 어떻게든 견디다가 천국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 아이들에게는 어떤 땅을 물려줄 것 같습니까? 저 아이들이 살만한 땅을 물려줄 것 같지 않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안타까움인 것이죠. 이제 어른 세대들이 풀어야 하는 숙제가 있습니다. 세 번째, 그게 바로 한 가지만이라도입니다. 제가 지난 주일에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을 본문으로 해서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우리 교회에서, 내가 이 모임에서 한 가지만이라도 잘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환경과 관련되어서 내가 요거 한 가지만은 내가 할 수 있다. 나는 텀블러 들고 다니는 거 요거 하나만큼은 내가 할 수 있다. 나는 이면지 쓰는 거 요거 하나만큼은 할 수 있다. 내가 되도록이면 걸어 다니면서 자동차 매연 덜 만들어내는 거 내가 요건 할 수 있다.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출발할 수 있는 그 한 가지 무엇이 있을까요? 큰 것은 나라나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풀어야 하는 숙제들이 분명히 있는 것은 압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할 것이지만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는 도대체 무엇이 있을까? 그것이 바로 우리의 숙제인 것이고, 엘지아르 보피에가 도토리 하나하나 심어가면서 했었던 그 운동, 몽골의 나무 하나하나 심어가면서 했었던 그 운동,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함께 따라잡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쪼록 이러한 숙제를 잘 풀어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잘 지키기도 하지만 잘 가꾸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원래는 영상을 한 사 분짜리 하나를 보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구역장님들을 통해서 일일이 다 보내드리고요. 환경, 우리 교단에서 만든 환경 영상입니다. 그리고 밴드에도 올려놓을 테니까 꼭 한 번씩 보시면서 환경과 관련되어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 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우리를 불러주시옵시고 환경주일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대해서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고 노래했던 시편 기자의 그 노래가 우리들 입에서도 흘러나와야 할진대 지구별은 아픕니다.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는 무엇이 있는가 결단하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